안녕하세요. 함께 성장하는 방송의 박자입니다. 이번 한 주도 잘 달려가고 계신가요? 지난 시간에는 아빈저 연구소에서 제작하고 출판한 상자 밖에 있는 사람에서 상자 안에 있는 것에 대한 간단한 예시들과 우리가 어떻게 상자 안이나 상자 밖에서 사람들을 대하게 되는지 여러 예시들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는 행위는 상자 안에서나 상자 밖에서도 할 수 있지만 어디에 기반을 두고 그러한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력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상자 안으로는 어떻게 들어가게 되는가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다면 사람과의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하는 데 커다란 도움을 얻을 수 있답니다. 저번 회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자라는 생소한 개념이 자꾸 등장하기 때문에 마음을 열고 재밌는 수업 듣는 느낌으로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극히 사적이고 평범한 이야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회의 주인공 톰의 아들이 갓난아기일 때 아들이 칭얼거려서 잠에서 깼습니다. 당시 아들은 생후 사 개월 정도였죠. 톰은 잠에서 깨 시계를 보니 새벽 한 시였고 칭얼거리는 소리를 들으니 어떤 것을 해야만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얼른 일어나 아들을 돌보아야 아내가 계속 잠을 잘 수 있는 것이죠. 이러한 종류의 생각과 느낌은 아주 기본적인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이들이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생각하고 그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처럼 그들은 소망, 필요, 관심, 그리고 두려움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거죠. 우리는 이러한 지각과 감각의 결과로서 다른 이들을 도와주어야 한다거나 참아야 한다거나 적극적으로 대화에 나서야 한다거나 분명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거나 그들을 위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게 됩니다. 아기가 울던 그날 밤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곤하게 자고 있는 아내를 위해 톰은 무언가 해야겠다는 생각과 느낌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톰은 그냥 가만히 누워서 아들이 칭얼대며 우는 소리를 듣고만 있었습니다. 눈은 질끔 감은 채로요. 이때 톰은 아내를 위해 무엇인가 해야만 한다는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존중하지 않고 배반했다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내가 무언가 적절한 행동을 해야겠다는 생각과 느낌에 대해 적합하지 않은 행동을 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생각과 느낌에 반하는 행위를 자기 배반이라고 책에서는 지칭합니다. 그렇다면 톰이 아기가 우는 소리를 들으며 그냥 자기로 결정하고 눈을 질끈 감고 있을 때 그녀가 잠에서 깼음에도 불구하고 일어나기 귀찮아 아기가 울도록 그냥 방치했다고 생각하면 아내를 어떻게 보게 될까요? 아마 아내를 게으르고 배려심이 없고 남의 기분을 모르는 무감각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도 회사에서나 군대에서나 가정에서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뭔가 안 입고 트집 잡고 싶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것은 자신이 자기 배반함으로써 다른 사람도 왜곡된 시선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톰 자신이 얼른 일어나서 우는 아기를 달래야 한다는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고 자신을 배반한 후에 톰은 아내를 게으르고 배려심 없고 남편이 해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형편없는 아내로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 황당하죠? 자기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아 놓고 상대방을 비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이 아닌 자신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마 낮에 일하느라 녹초가 되었는데도 밤에 편안히 잠도 못, 제대로 못 자는 불쌍한 남편인 희생자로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지 않았지만 만약 톰이 아이의 울음소리를 듣고 일어나 아이를 돌봤다면 자신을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자신을 근면하고 착하고 자상한 좋은 아빠로 생각할 것입니다. 아내에게는 정말 좋은 남편이자 아내에게 특별히 인내하고 친절한 남편으로 생각할 테죠. 톰은 자기 배반을 하고 난 뒤 주변 사람들은 물론 내 자신과 주변 환경을 포함한 모든 것에 대해 자신의 자기 배반을 정당화시키는 방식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신이 하지 않은 것에 대해 변명하면서 자신의 행위를 정당화시키는 거죠. 톰의 이야기에서처럼 만약 내가 자기 배반을 하게 되면 나의 생각과 감정들은 내가 무슨 일, 일을 하든지 않든지 간에 나를 정당화시키는 것을 말하도록 작용할 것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람과 상황을 왜곡시켜 보는 것이죠. 이때 오늘 주제에 대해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상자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가 입니다.
톰이 자기 배반을 하기 전에 톰은 아내를 돕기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 자신이 무엇인가 도와줄 필요를 지닌 한 사람으로 그녀를 보고 있었죠. 그때까지는 상황을 분명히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톰이 자기 배반한 이후에는 그녀와 자신을 보는 시각은 왜곡되었고 톰은 자신이 하지 않은 것에 대하여 정당화하는 방식으로 세상을 보았습니다. 자신의 지각과 감각 활동은 자기 편한 대로 바뀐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자기 배반을 했을 때 자신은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배반을 함으로써 우리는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 내가 그런 생각과 느낌에 반하는 행위로서 그것을 즉시 행하지 않으면 주변 사람들은 물론 내 자신과 주변 환경을 포함한 모든 것에 대해 내 행동이 옳다는 방식으로 사람과 상황을 왜곡시켜 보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는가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우리를 현혹시켜 거짓 삶을 살 수도 있게 한다는 것. 낯설지만 조금 놀랍지 않으신가요? 지난 시간부터 적절한 예시를 통해 여러분께 부디 설득력 있게 전해졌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만약 자신이 자기 배반했다는 생각이나 느낌을 갖지 못하면 어떻게 할까요? 톰은 자기 배반한 후에 자기 정당화의 방식으로 자신을 보았습니다. 자신은 부지런하고 근면하고 올바른 섬세한 부류의 사람, 그리고 좋은 아빠와 좋은 남편이라고요. 자기 배반한 후에 자신을 보는 방식이었죠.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한, 질문 한 가지가 있습니다. 톰이 자기 배반하기 전에도 자신은 이런 자기 정당화의 방식으로 자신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내 자신을 정당화할 필요가 있는 자기 배반의 순간에 이렇게 정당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내 자신을 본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자기 배반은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일상에서 자기 배반의 예는 셀 수 없이 많습니다. 누군가를 칭찬하거나 도와주어야 한다고 느끼면서 하지 않은 경우, 또 먼저 사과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하지 않은 경우, 부하 직원의 게으름에 대해 분명한 피드백을 주어야 한, 한다는 것을 느끼면서 그렇게 하지 않은 경우, 누군가를 위해 좀 더 늦게까지 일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걸 알았는데 아무 말도 않고 그냥 퇴근한 경우, 업무 지시를 명확하게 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냥 일을 툭 던져놓고 가는 경우 등등이 자기 배반 상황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무엇인가 해야 한다고 느끼는 것을 실제로 행하지 않는 경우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기 배반을 할 때마다 줄곧 자신을 합리화하는 방식으로 스스로를 보았던 적이 많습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바쁘니까 이 정도는 안 도와줘도 될 거야. 오늘 할 일도 많은데 귀찮아. 그냥 넘어가자. 라고 합리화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러한 행동이 계속 반복되면서 이런 자기 정당화의 이미지는 곧 자신의 특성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떤 새로운 상황에 접하더라도 우리는 그 상자들을 항상 지니고 다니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톰은 수많은 자기 배반 뒤의 습관처럼 자기 정당화의 이미지가 자신의 특성이 되어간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럴 경우 톰의 삶과 결혼 생활에서 자신은 문제가 없는 항상 좋은 남편이라고 생각하겠죠. 그럴 때 톰이 아내의 생일을 까먹고 챙기지 못한 일이 있다고 해봅시다. 아내는 해질 무렵에 내가 당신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인가 봐요 라며 섭섭하다는 투로 말했습니다. 만약 이때 톰이 스스로를 좋은 남편이라고 믿는 자기 정당화의 상자를 지니고 다닌다면 아내가 자신을 생각해주지 않았다고 비난했을 때 톰은 아내를 어떻게 봤을 것 같습니까? 아마 요구만 하지 자신이 해주는 수고와 노력에 대해서는 전혀 고마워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런 식의 감정을 계속 품고 있는 한 아내의 불평을 진지하게 고려해볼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내에 대하여 톰은 상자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상자 안에 있으면 상황을 바꾸지 못하고 그 안에서 머무르거나 안주하게 됩니다. 더구나 누군가를 돕거나 필요한 행위를 해야 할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 상자 안에 있는 것 같기는 하지만 무엇을 해야 한다고 느끼지 못하는 경우, 즉 자기 배반했다는 생각이나 느낌을 갖지 못할 때 이미 상자 안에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자신이 자기 배반했다는 생각이나 느낌을 갖지 못하면 자기 자신이 상자 안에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상자 밖으로 어떻게 나가느냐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무엇을 나누고 도움이 될지 고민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함성 들으러 오세요.